지금부터 저는 사이비 종교에 몰래 잠입해 볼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는 사이비 종교로 알려져 있는 통일교에 몰래 잠입해 볼 건데요. 미디어에 나오는 것처럼 통일교가 정말로 위험하고 이상한 곳인지 확인해 볼 계획입니다.
뒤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잠입할 곳인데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 교회 건물 앞에 이렇게 간판이 있습니다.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가정교회. 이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 현재 통일교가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라고 합니다.
통일교는 전국에 약 190개 정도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제가 잠입한 교회는 평균 예배 인원이 30명 정도 되는 조그만한 규모의 교회였습니다.
네, 일단 교회 위치 자체는 되게 개방적인 곳에 이렇게 있습니다. 근처에 가게들도 많고 차도 많이 지나다니고 사람도 많이 지나다녀서 뭐 일단 자체가 이렇게 뭐 되게 으슥하거나 폐쇄적이진 않아 보입니다. 폭탄인가?
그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니 차량 2대와 컨테이너처럼 보이는 건물 2개가 있었는데요. 전체적인 첫 인상은 사이비라고 하기엔 너무나 평범했습니다.
네, 딱히 볼 게 없어서 아까 봤던 메인 건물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통일교가 위험하고 이상하다는 걸 떠나서 저렇게 막무가내로 들어가도 괜찮은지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여기에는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이 교회 목사님이 저희 아버지십니다. <laughs> 제가 부모님의 비밀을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불 켜고 되게 작습니다. 다 들어와 봤자 한 50명 정도밖에 못 들어올 것 같은 공간이네요. 아, 이게 많이 안 보이네. 훔쳐가지 않겠지, 사람들이? 다행히 보안이 철저합니다.
그렇게 이곳에서 사이비스러운 무언가를 찾아보려 했지만 보시다시피 이곳은 정말 예배만 드릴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뻘짓 좀 하다가
아, 뭔가 그 사이비 종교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짜릿한 게 없네요.
그런데 다음 장소를 둘러보던 중 저는 깜짝 놀랄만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카스! 와, 잡았다. 목사님이 술? 까비.
그 후로도 저는 미디어에 나오는 사이비 종교처럼 사람을 감금하거나 세뇌시키는 그런 수상한 공간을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 어떤 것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곳은 그냥 평범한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저도 통일교인이고 이게 부모님의 교회다 보니까 객관적이지 않을 것 같아서 주변 가게들한테 교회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옆에 교회에 대해서 뭔가 아시는 거 있으세요?
통일교라는 거밖에 몰라요.
아, 뭐 수상하거나 그런 건 없나요? 민폐를 끼친다거나 뭐.
그런 거 없어요. 목사님?
네네.
바뀌시는데 딱 여기도 잘 오시지도 않고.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버지가 카페 사장님과 친해지길.
아무래도 한 곳에만 물어보면 객관적이지 않을 것 같아 앞에 있는 가게에도 교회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말씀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요 앞에 교회가 뭐 요즘에 뉴스에 많이 나오던데 뭔가 혹시 어떤 교회인지 뭐 여쭤봐도 될까요?
통일교요?
뭐 피해를 끼친다거나 뭐.
아니요, 무슨 피해를 줘, 이웃에서.
아,
여기 목사님 사람 좋으셔.
사람 좋으셔.
아, 그러세요? 아,
뭐 피해를 왜 줘?
일반 교랑 똑같아.
감사합니다. 아빠 잘 살았네?
그 뒤로 교회에 돌아와 유튜브를 보며 쉬고 있었는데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10월 9일 황금날인데 목사님 출근했습니다. 안 올 줄 알았는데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거 모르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필사적으로 숨었지만 바로 들킨 저는 이왕 이렇게 된 거 남은 시간 동안 목사님의 하루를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원래 다 죽어 있었던 것들인데 매일매일 물을 주고 영양제를 주니까 이렇게 자랐어. 원래는
목사가 아니라 정원사 아니신가요, 이 정도면? 근데 목사님 밥은 안 드시나요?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아버지, 국민의힘 신도들 가입시켰습니까? 해명하시죠.
여기 지역은 그 대부분이시고 각자 하는 거라고 뭐 누가 얘기한다고 해서 듣지도 않고 정치는 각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우리 지역에서도 각자 자신들이 하는 것이겠지.
부모님이랑 대화할 때는 아까처럼 뉴스에 나오는 내용들에 대해 필터 없이 물어보곤 하는데 다행히 부모님이 최대한 사실적인 내용을 말해주셔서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곤 합니다. 그렇게 점심을 먹고 교회로 돌아와 보니 예상치 못한 상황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러려고 여기 온 게 아닌데 답답하게 됐네요.
목사님은 평소에도 교회 식구들을 위해 작은 것 하나하나 직접 교회를 관리하며 비록 작은 교회고 식구들도 많이 없지만 항상 감사함과 보람을 느끼며 목회 생활을 하고 있다고 말하셨습니다.
깔끔한 교회. 다음 주 예배 때 식구님들이 깜짝 놀라겠다. 계란판을 붙여요. 잘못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효도를 하니 목사님이 엄청 좋아하셔서 뿌듯하긴 했습니다.
이 책은 정말 다 읽으셨나요?
필요할 때만
<laughs> 그럼 평일에는 이렇게 일하고 예배 준비하고 그러시는 건가요?
식구들 상담하고.
아,
그래서 저도 목사님께 요즘 고민에 대한 상담을 했는데요. 통일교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생긴 고민들이나 앞으로 인생에 대한 고민 상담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분이 진짜 황 목사시고요. 저는 아직 아닙니다. 진짜 황 목사. 저는 가짜.
그렇게 상담을 마치고 황목사도 구독하고 유튜브도 보면서 뒹굴거리다 보니 어느덧 저녁이 되었습니다.
안녕. 너희도 통일교 들어올래? 현재 시각 9시 37분인데요. 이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안에서 계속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들리시나요? 제가 알기로 교회 식구님들 중에 건강이 안 좋아서 지금 중환자실에 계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분을 위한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기도하는 소리가 커서 생각보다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뭔가 여기까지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상권에 피해가 되거나 주민들한테 피해가 되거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지금 9시 반인데 일단 기도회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여기 창문을 가려놓은 게 혹시라도 오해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아마 방음 때문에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왔는데 식구님은 한 6분 정도 계십니다. 평소에는 한 10명 정도 온다고 하시는데 오늘 빨간 날이라서 많이 안 오신 것 같아요.
철야 기도회는 주말을 제외한 매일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진행되며 주로 국가와 세계의 평화를 위한 기도를 드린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6분인데요. 네, 아직도 뒤에서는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말 중에 불이 꺼지지 않는 교회라는 말이 있는데 진짜 이 모든 상권들 불이 꺼져도 이 교회만큼은 불을 끄지 않고 세계 평화를 위한 기도와 정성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새벽 1시까지 기다리고 부모님과 집에 가려 했는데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집에 가시나요?
아니요, 이제 식구님들 집에 태워다 주고 돌아와야죠.
와우. 새벽 1시 반, 이제 퇴근하는 목사님.
네, 오늘 통일교 몰래 잠입하기를 이렇게 마무리해봤는데요. 사람들이 통일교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상하고 폐쇄적이고 이단 사이비 같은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그냥 오늘 본 이런 평범한 모습들도 떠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의 결론, 통일교 목사는 쉽지 않다.